안녕하세요 여러분, 밥 벌어먹는 게이머 밥벌이라고 합니다. 리뷰에 앞서 오늘 영상은 아주 많은 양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다시금 또시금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나중에 댓글로 스포 있는데 왜 말 안 했냐고 하지 마세요. 아무튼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이제까지 했었던 코옵 게임 중 연출과 스토리가 가장 좋다고 생각되는 A Way Out입니다. 총 3가지의 주제로 얘기해 볼 건데요. 하나씩 같이 살펴보기로 하죠. 우선 가장 먼저 살펴볼 주제는 협동 플레이에 관한 것입니다. 아무래도 코옵 게임이기 때문에 협동 플레이적인 면모가 가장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대부분의 코옵 게임들의 협동 플레이 형식은 보통 이런 식입니다. 같이 총을 쏜다. 같이 달려간다. 같이 보스를 잡는다. 하지만 A Way Out의 경우에는 그 어떤 게임보다 협동 플레이를 강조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각 캐릭터를 플레이하는 유저 간의 상호작용이 끊이지 않습니다. 물고기를 같이 잡고 같이 배를 타기도 하고 또 중간중간에 할 수 있는 미니게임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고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내는 친구와 플레이를 했는데 서로 팔씨름을 이기겠다고 5분 동안 키보드 연타하고 있었습니다. 아, 야, 너무 힘들다. 안돼! 질 순 없어.
근데 포기하면 편해.
아니야. 그렇지 않아. 종합적으로 봤을 때 다른 협동 게임과는 차원이 다른 진정한 코옵 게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건 바로 연출입니다. 보통 영화를 볼 때 우리는 와, 연출이 어떻게 저러냐, 카메라 앵글이 와 끝내준다 식의 반응을 하는데요. A Way Out의 경우에는 애초에 게임을 시작할 때부터 와, 연출가 페이 더 줘야 된다 라는 생각이 빡! 특징이 다른 두 캐릭터를 각자 선택해서 게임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요. 이 점을 살려서 플레이 중 캐릭터 특징을 반영한 선택지 제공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바로 이런 식인데요.
The gas station? You think they'll have enough money?
They better have. I'm not going after Harvey with just a handgun.
Yeah, <laughs> well, guess there's only one way to find out.
Okay then. You ready?
Yeah, why don't you give me the gun?
What do you mean?
Look, <laughs> we need to keep a low profile. That's not really your thing.
I say we do this the fast way, man. Just in and out.
I say we do this the easy way. Let's not make a scene.
뭐 할까, 뭐 할까? 시청자 투표 받겠습니다. 왼쪽은 조용한 방법, 오른쪽은 시끄러운 방법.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각 플레이어가 다른 사람의 시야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하나의 화면을 두 개로 분할해서 플레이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협동을 요하는 부분에서 서로의 상황과 위치를 확인하기가 더 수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토리 진행 방식의 게임인 만큼 스토리에 관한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면 군더더기 없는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엔딩 부분에 나오는 소소한 반전, 중간중간 물 흐르듯 이어지는 부드러운 스토리 진행, 스토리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하나 빠지지 않았습니다. 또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각 캐릭터의 현재 상황과 주변 환경에 대한 설명이 아주 잘 나타나 있어서 스토리 과정상의 억지가 전혀 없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뭐 약간의 흠이라고 한다면 미니게임을 여기저기 너무 많이 만들어놔서 그거 하고 노느라 캐릭터가 떠드는 걸 못 듣고 메인 스토리를 까먹을 때가 있었다는 점, 그거 빼고는 뭐 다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웨이아웃 한번 같이 살펴봤는데요. 한 명만 게임을 구매해서 소유하고 있으면 두 명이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지인이나 친구와 함께 쉬어가는 느낌으로 할 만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강추드린다는 말을 마지막으로 밥 벌어먹는 게이머 밥벌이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또 다른 재미난 게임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뿅!